뭐 엑스레이는 나빠 보이진 않고요. 음, 심전도는 맥박이 조금 빠르긴 한데 뭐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고요. 간 상복부 초음파하는데 지방간이 좀 있으세요. 어, 그리고 기타 나머지 여기 쓸개 용종 있는 건 똑같아요. 사이즈도 그 더 커지지 않았어요. 네, 그래서 요거는 커지나 안 커지나 계속 지켜보시면 되고요. 보시면 여기 쓸개고 여기 안에 볼로 튀어나와 있는, 어, 예전과 비교해서 크기 변화는 없다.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좋고요. 위내시경은 환자분은 또 만-, 만성 위축성 위염이 좀 있으세요. 똑같이. 근데 조금 더 심한 편이에요, 한만희님이. 예, 그래서 조직검사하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 검사 추가로 했고요. 현재 뭐 암이나 이런 게 있지는 않으세요. 조직검사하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 검사 했고요. 대장에서 용종이 하나 있어서 잘 뗐어요. 여기 보이시면 사이즈가 생각보다 좀 컸어요. 어, 올가미를 이용해서 깨끗이 잘 제거했어요. 이것도 이제 조직을 보내요, 저희가. 어, 그러니까 이 주 있다 결과가 나오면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게요. 나머지는 깨끗하세요. 네.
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좀 아까 얘기했던 안정제 좀 드려볼 테니까 드시고 이 주 있다 같이 오세요.
네.
네.